네, 참 예수님, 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제가 어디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나요? 아, 네네. 네, 여러분들 기도 덕분에 어, 연례 피정, 사제 연례 피정을 잘 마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사는 이곳을 떠나서, 네, 익숙한 곳을 떠나서 낯선 곳에 가서 피정을 하다 보니까, 네, 정말 그 무언가, 예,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갔다 온 곳은 어디냐면 좀 멀어요. 예, 부산에 있는 베네이토 수도원의 분원인 명상의 집, 예, 피정센터인데요. 예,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네, 거기는 그 산이 좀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식사를 한 다음에 이렇게 산에 잠깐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좋은 코스가 있습니다. 그 산을 올라가는데, 예, 그 낙엽이 잔뜩 쌓여 있었어요. 네, 그래서 낙엽을 밟으면서 올라가는데 소리가 어떻게 나죠? 아, 사각사각이요? 네, 바스락바스락, 사각사각, 네, 또는 예, 여러 가지 나겠죠. 아무튼 낙엽을 밟으면서, 네, 그 여러 가지 이런 잡, 잡념들, 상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런 것이 딱 없어지고, 네, 오로지 낙엽 밟는 소리만 들으면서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뭔가 이렇게 집중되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네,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은, 네, 일 년에 최소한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좀 이제 집에서 떨어진 외딴 곳에 가셔가지고 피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뭐 하루도 좋고 아니면 일박 이일도 좋고, 예, 저처럼 뭐 일주일 동안 하실 수 있는 분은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짧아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내가 익숙해 있는 그러한 시공간에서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이렇게 가면은요, 뭔가 생각도 달라져요. 그리고 아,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가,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정은 우리 신자들이라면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이렇게 찾아서 좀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독서와 복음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일 독서, 이제 무슨 책이죠? 구약의 네, 이사야서. 자, 우리 그 구약에 보면 예언서가 여러, 여러 권 있습니다. 예언서 중에서도 가장 네, 으뜸인 예언서는 바로 이사야 예언서입니다. 이사야 예언서 안에는 많은 예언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그 예언의 초점은 바로 신약에 누가 나타나실 거라고요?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드님이 오실 거라는 거, 이러한 약속이 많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 예언서는 이것을 여러 번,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오늘 그 이사야서 십일 장을 여러분들이 읽고 들으셨습니다. 십일 장은요, 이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면은 어떤 세상이 될 것인가, 이런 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보시면은 정의와 평화가 넘쳐 흐르는 그런 세상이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십일 장에서 이 메시아 시대를 아주 재미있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동물의 왕국을 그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동물의 왕국. 여러분들 동물의 왕국 프로그램 많이 보셨죠? 네, 거기서 보면은 네, 사자 뭐 이런 표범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어떻게 해요? 뭐 먹이를 잡으러 가잖아요. 네, 뭐 사슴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약한 동물들 잡아가지고 그냥 이 그렇게 쾅 물어가지고 죽여서 예, 그거를 뜯어먹는 그런 예, 정말 동물의 세계를 여러분들이 보셨을 텐데요. 그러나 오늘 십일 장에 나오는 이 동물의 세계는 너무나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떤 세계인가? 자, 보실까요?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리라. 자, 그리고 암소와 곰이 나란히 풀을 뜯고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고 젖 떨어진 아기가 살무사 굴에 손을 대밀리라. 자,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자, 여기 첫 번째 구절에 나오는 듯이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아이고, 늑대가 새끼 양을 바라보는 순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달려가서 그냥 확 잡아먹을 겁니다. 이게 웬 떡이냐 하고서, 예?
예, 함께 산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또 표범이 새끼 염소하고 함께 지낸다? 이것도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더 나아가서, 자, 더 나아가서 또 어떤 일이, 또 새로운 시대가 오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암소와 곰이 나란히 뭘 뜯는다고 그랬어요? 풀을 뜯는다고 그랬어요. 암소는 풀을 뜯죠. 그런데 곰이 풀을 뜯습니까? 아니죠. 곰은 예, 육식을 잡아먹어요. 예. 자, 그런데 풀을 뜯는다고 그랬어요. 야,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또 사자가 소처럼 뭘 먹는다고 했어요? 여물을 먹는다. 사자가 여물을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소가 여물을 먹는 거지 사자, 육식동물이 여물을 먹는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게 되면은 이렇게 새로운 세상, 이 새로운 세상은 바로 어떤 세상이냐면 정의와 평화가 넘쳐 흐르는 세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정의와 평화가 넘쳐 흐르는 세상은 뭐냐? 강자와 약자가 함께 공존하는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강자가 이 약자하고 같이 공존을 합니까? 네, 아니죠. 강자는 약자를 지배하고, 예, 마구마구 통제를 하고, 예, 어떻게 보면 억압하고, 예, 잡아먹을 거예요. 예. 자, 그러나 메시아 시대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하느님의 정의와 하느님의 평화가 실현되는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될 거라는 거예요. 강자, 약자 이런 거 없어요. 오히려 강자가 자기의 있는 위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어디로? 약자의 위치로 내려와서 약자와 같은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정의와 평화가 넘쳐 흐르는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동물의 세계를 보면은 그렇지 않죠. 동물의 세계도 강자가 있고 약자가 있어요. 강자는 늘 약자를 어, 노려보고 언제 틈만 나면은 가서 잡아먹습니다. 그게 동물의 세계예요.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 우리 인간의 세계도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네, 우리 사회도 약육강식이 예, 법칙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자가, 예, 강자가 많은 것을, 예, 지배하고 독점하고 그러면서 약자는 소외가 돼버리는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무한 경쟁 사회 속에 살고 있어요. 경쟁에서 이기면은, 승자가 되면은 많은 것을 차지할 수 있고, 예, 거기에서 지면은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이 사회에서 낙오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어, 소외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예, 있죠. 예, 주변만 돌아봐도 예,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뭘로? 예, 비정규직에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예, 그 정규직에 있을 때 안정적인 예, 경제 생활이 가능한데 비정규직에 있는 사람은 늘 불안한 거예요. 그것뿐이겠어요? 또 이주민들 많잖아요. 우리나라의 이주민들이 지금 아마 올해 한 이백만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이 이주 노동자들 보세요. 곳곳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일하려고 하지 않는 예, 그런 어려운 일, 힘든 일, 위험한 일들을 도맡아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이주 노동자들이 어떻게 대우를 받고 있어요? 예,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합니다. 뭐 그것뿐인가요? 성차별도 있죠. 뭐 또 아니면은 네, 장애를 가지신 분들 네, 차별이 있어요. 우리 사회에 아직도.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약자들, 사회적인 약자들이 예, 고통받는 이런 사회에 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들은 낙오자라고 되기 때문에. 승자들은, 네, 승자들이 대부분이 승자가 아니에요. 승자는 소수만이 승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강자가 소수를, 소수인 강자들이 이 다수인 예, 이 약자들을 지배하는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서 십일 장에서는 메시아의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시대. 자, 그 메시아의 시대가 언제 실현되느냐? 자, 메시아가 신약에 와서 누구시죠? 네, 예수님이세요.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민족들은 많은 핍박을 받았어요. 주변의 강대국들에게 많은 핍박을 받고 또 그 이스라엘 안에서조차도 없는 사람들, 사회적인 약자들은 강자들에게 많은 억압을 받고 핍박을 받았어요. 자, 그러면서 그들에게는 점점 싹이 터가는 생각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메시아 사상이에요. 메시아가 오시면은 네, 우리가 네, 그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부터 이사야서가 말한 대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바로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죠.
자, 오늘 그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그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분이 계세요. 누구십니까? 네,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세례자 요한을 뭐라고 부릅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입니다. 바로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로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을 미리 알려준 분이고, 그래서 그분이 오실 수 있도록 길을 닦아놓으신 분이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자, 오늘 사람들 앞에서 세례자 요한이 뭐라고 했냐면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다가왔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서 예, 세례자 요한에게 다가옵니다. 자, 그리고 뭘 받죠? 예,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 자신에게 오는 사람들에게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줍니다. 세례를 준다는 것은 회개를 했다는 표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례자 요한은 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자, 도끼가 나무 뿌리에 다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도끼가 예, 나무 줄기도 아니고 나무 뿌리에 다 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여러분들이 묵상하신다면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엄청나게 이 회개가 긴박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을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서 도끼가 내려쳐가지고 나무 뿌리가 흔들려서 뿌리채 뽑히느냐 아니냐 하는 그 순간에 지금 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세례자 요한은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면서 너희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예? 도끼가 지금 내려 닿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들 회개해라. 자, 그리고 바리사이들, 사두가, 사두가이파 사람들도 와서 세례를 받습니다. 뭐라고 그래요? 예, 세례자 요한이 독사의 족속들아 이러면서 너희들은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와서 세례 받으려고, 예, 너희들은 예, 그 정말로 세례를 받았다는 증거를 보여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 합당한, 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진정한 그 열매, 합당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예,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아 시대가 도래할 때 이루어질 정의와 평화가 실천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대림 제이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저기 예, 대림한에 초가 두 개가 켜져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은 예, 네 개가 다 켜지게 되면은 우리가 고대하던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십니다. 아기 예수님이 빛으로서 이 세상에 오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예요? 대림 시기 동안 네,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회개만 하는 것은 부족해요. 생각으로만, 말로만, 머리로만 회개하는 것은 부족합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이 말씀하신 대로 바로 이 회개에 합당한 뭘 맺어야 돼요? 네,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요. 이 대림 시기 앞으로 남은 시기 동안 아기 예수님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그런 회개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